고객님들께 딱 맞는 나무를 골라드리는 고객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부신이 분홍 만들더라. 고객님들의 인정을 비전으로 삼아 좋은 품종 건강한 나무를 생산하여 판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살구가 어떻게 익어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여드리는 살구는 하코트의 변이종 레드빅 하코트입니다. 5월 25일 밖에 안 됐는데도 굵기가 이 정도입니다. 굉장히 굵고 색깔도 진합니다. 그래서 이 살구가 나중에 크면은 한 150g 정도 되는 그런 살구가 되는데, 맛도 거의 살구 중에서는 가장 우수한 그런 살구고, 여기 보시면은 그야말로 큰 테니스 살구입니다. 테니스 공만큼 크다 해서 테니스 살구인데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한 사이즈입니다. 5월 25일 밖에 안 됐는데도 거의 다른 살구의 출하 사이즈가 정도 됩니다. 그리고 결실 상태도 좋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적과가 잘 되지 않고 4개가 같이 달렸는데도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벌써 지금 어마어마한 사이즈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테니스 살구 앞으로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런 살구 품종이다. 이것도 하코트에서 나온 변이된 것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멋집니다. 멋진 사이즈. 그리고 당도도 괜찮습니다. 좀 있으면 한 6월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되면은 이 테니스 살구도 다 익습니다. 그래서 다 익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이 테니스 살구 레드빅 하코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살구 묘목인데 접목 상태 그리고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차로 순을 따고 2차로 하단에 있는 순을 땄습니다. 살구는 복숭아하고 좀 나무 키우는 방식이 다릅니다. 복숭아는 눈이 있어야지 눈이 나오는데 살구는 자마에서도 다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눈을 딱 붙여서 이렇게 땁니다. 그래서 2차 순 제거 작업을 다 끝마쳤고, 보시면은 키가 벌써 이것도 이제 골반까지는 못 미쳤지만 한 80cm 정도 컸습니다. 뭐 가을이 되면은 아주 특묘로 그렇게 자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포크레인으로 아주 깊은 배수구를 파놨습니다. 장마철에 배수구를 파는 것이 아니라 장마가 오기 전에 이렇게 배수구를 완전하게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토양을 보시면은 퇴비를 항상 충분하게 이렇게 퇴비를 살포를 합니다. 그래서 땅 만들기, 그리고 배수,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전부 관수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를 이용해서 가물면 언제든지 물을 댈 수 있도록 그렇게 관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